오늘은 인생 수업 두 번째입니다. 사단 놀이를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폴양 목사의 담넘기 개인 유튜브에 이 영상이 올려져 있습니다. 아래는 저희 교회의 홈페이지죠. 이런 생각을 합니다. 인생은 가해자로서 피해자로서 이중 신분으로 살아간다는 겁니다. 아무 이유 없이 고난받은 삶을 돌아보면요, 나는 피해자로서 욥의 삶을 살고 있죠. 그런데 내 내면과 본성을 깊이 들여다보면요, 나는 누군가에게 가해자로서 사단의 역할을 충실히 행하고 있는 삶을 살고 있습니다. 나는 누군가에게 피해자인 욥이며 동시에 누군가에게 가해자인 사탄으로 이중 신분자로서 살아가고 있다는 겁니다. 성경을 보면요, 하나님께서 어전회의를 통해서 이 땅을 통치하시는 장면이 종종 소개됩니다. 욥기에서도 하나님의 어전회의가 소개되고 있죠. 그런데 이해하기 힘든 장면이 있습니다. 사단이 그 어전회의에 참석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사단에게 이 땅 어디에서 왔고 무슨 일을 하고 있는지 묻자 사단이 대답하죠. 급기야는요, 감히 사탄이 하나님과 욥을 놓고 논쟁하면서 사단이 요청을 합니다. 욥을 괴롭히는 일을 하게 해달라고요. 하나님이 그 욥의 요청을 허락하시죠. 여기서 보면요, 사단은 우리를 괴롭히는 역할을 하는 존재입니다. 참소하는 존재이죠. 정죄하는 존재이죠. 사단의 역할은 철저하게 우리를 서로 정죄하게 만들며 서로 싸우게 하고 갈등케 하고 결국은 하나님의 교회를 대항하게 만듭니다. 그런데 이 사단의 존재가 욥기 삼 장부터 나타나지 않고 사라졌습니다. 이 사단은 어디로 간 것일까요? 욥기 삼 장부터 욥을 괴롭히는 존재들이 새롭게 등장하는데 바로 아내와 친구들입니다. 사단이 하나님께 허락받은 종의 역할로 욥을 끊임없이 참소하고 괴롭혔듯이 욥의 세 친구도 끊임없이 욥을 참소하고 괴롭히고 고발합니다. 욥의 친구들이 이 사단의 역할을 이어받아 사단의 노릇을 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궁전에서 감히 하나님께 욥을 참소하던 사단의 모습을 보면서 오늘 하나님의 거룩한 공동체인 교회에서도 서로를 정죄하고 미워하는 것을 발견합니다. 당연한 것 같아요. 젊은 날에 푹 빠졌던 자크 엘리라는 분이 이런 말을 합니다. 우리가 언제 어디서라도 누군가를 비난하고 그 비난을 통해 누군가의 사이를 갈라놓는 일을 한다면 바로 그곳에 사탄이 있다. 놀랍지 않습니까? 우리가 누군가를 정죄하고 비난하고 조롱하고 있다면 그곳이 아무리 거룩한 하나님의 궁전인 성소라 하더라도 우리는 사단 놀이에 빠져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영 성령은 우리 관계 사이에 계신다고 하지요. 성령은 우리의 관계를 타고 역사하십니다. 성령은 우리 사이로 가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성령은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역사하시고 사람과 사람 사이를 하나 되게 만드는 거룩한 영이시죠. 이 성령의 역할, 하나됨을 해치는 모든 행위는 그 사단의 배후가 되는 겁니다. 사단 놀이를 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오해하고 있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친한 것과 사랑하는 것을 착각하는 겁니다. 매우 오랜 세월 함께 교회 다니고 함께 사역을 한다고 해서 친해진 것을 사랑한다는 것으로 착각하고 있다는 겁니다. 일레인 페이저스의 말입니다. 사단은 이질적이고 낯선 원수가 아니다. 이와는 반대로 그는 친밀한 원수이다. 친밀한 관계에서 사단놀이가 시작되는 좋은 인큐베이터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사단놀이를 이겨낼 수 있는 것은 친밀함이 아니라 사랑하는 것이죠. 사랑하면요, 더 이상 사탄놀이에 합류할 수 없습니다. 종종 내가 목사라는 이름하에서 무고히 비난받고 오해받고 있을 때마다 비참한 욥이라는 인식이 강했습니다. 그런데 이유 없이 나와 다르다는 인식에서 까닭없이 누군가를 그냥 싫어하고 물고 뜯고 있다면 불편한 진실이지만요, 나는 사단 놀이하고 있는 겁니다. 이걸 알고 나니 화가 났습니다. 아무 이유 없이 누군가를 미워하고 참사하고 이유 없이 나에게 피해를 준 것도 없는데 내 스타일과 다르다는 이유로 누군가를 지겹게 정죄하고 지속적으로 물고 뜯고 있다면 우리는 영어로 대문자 사탄은 아니지만 소문자의 놀이에, 사탄 놀이에 들어가고 있는 겁니다. 우리 서로 사랑하고 한번 기적 같은 신앙을 만들어 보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모두를 응원합니다.